이천이십삼 년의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제 곧 설날이 찾아오는데 이번 설에는 무언가 특별한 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코로나 시대로 인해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어려워졌지만 올해는 다릅니다. 우리 모두에게 감동과 희망을 주는 놀라운 소식이 여의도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바로 케이비에스 설 특집 이천이십이 년 설날의 기적입니다. 여의도 케이비에스 홀에서 열리는 이 특집 방송은 송해 선생님을 주제로 한 대규모 이벤트로 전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스타들이 대거 출연할 예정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영탁이의 깜짝 영탁 영탁기는 과거 전국 노래자랑에서 시작해 현재는 대한민국 최고의 스타가 된 인물입니다. 그는 이번 설 특집 무대에 서서 잊을 수 없는 감동적인 공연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이번 특집 방송은 일월 삼십일에 방영될 것으로 예상되며 설 연휴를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 하지만 여의도에서 포착된 영탁이의 모습은 단순한 출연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비밀스러운 미팅, 예기치 못한 돌발 상황, 그리고 녹화 현장의 긴박한 분위기까지. 영탁이와 케이비에스 사이의 복잡한 관계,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진실이 무엇일까요? 이 모든 궁금증은 설날의 특별한 밤에 풀릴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설날, 케이비에스에서 전 국민에게 선사할 최고의 선물을 기대해주세요. 설날에 가족들과 함께 모여 이 특별한 방송을 시청하며 따뜻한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